원주문화원이 어제 저녁 창립 육십 주년 기념 공연을 원주시 백운아트홀에서 개최했습니다. 원주 시민을 무료 초청한 가운데 마련된 이날 공연은 국악인 오정해의 사회로 진행됐으며 존재의 이유, 사랑으로의 가수 김종환, 그리고 화개장터, 딜라일라의 가수 조영남이 함께해 박수를 받았습니다. 더불어 원주문화원 수강생들이 그간 갈고 닦은 창작무용을 직접 선보이는 순서도 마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원주문화원은 지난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 공보원 한미원주문화원으로 출범해 지난 육십 년간 지역의 전통문화 교류 사업, 향토사 연구 보존 사업, 충효사상 고향 사업 등을 펼쳐왔습니다.
앞으로 원주문화원은 원주 지역 문화의 핵심 주체로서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보존 발전시키고 또 한편으로는 현대문화와 전통문화를 연계하는 문화 콘텐츠를 더욱 개발을 해서 지역문화를 선도하는 핵심 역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원주문화원은 이날 기념공연 외에도 창립 육십 주년 기념사업으로 원주문화원 육십 년사 발간, 일제강점기 당시 강원도 지역 상황의 자료를 복원해 책으로 발간하는 등의 사업을 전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제이비씨 뉴스 전소라입니다.